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한 변호사가 법정에서 소란을 피웠다는 소식에 그치지 않습니다. 지금 한국의 사법체계 안에서 무엇이 흔들리고 있는가, 그리고 그 갈등의 축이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가, 이 문제를 차분히 짚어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변호인단, 그 중심에 있는 이하상 변호사가 유튜브에 나와 대통령의 실명을 언급하며 조롱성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영상 속에서 그는 용산 대통령실에 근무하는 한 인물을 거론하며 이름은 이재명이다, 대통령 호소인이라고 부르겠다고 말합니다. 해외 순방을 다녀온 대통령이 법 모독 행위에 대해 신속한 수사 지시를 내린 직후 나온 발언이어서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정면 도전의 성격을 띈다, 이런 분석이 나옵니다. 이 변호사는 대통령의 해외 순방을 국비 여행이라고 표현하고 대통령이 자신들을 언급한 것에 대해 오히려 감사하다는 식의 비아냥을 더하기도 했습니다. 호소인 이재명이 직접 공격해주니 고맙다, 용산으로 우리를 불러준 셈 아니냐, 이런 표현들은 법조인으로서의 통상적인 언어 사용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이 변호사의 발언은 단순한 신경전이 아니라 대통령과 변호인단이 맞서고 있는 전선이 노골적으로 그려졌다는 점에서 논쟁을 키웠습니다. 문제는 이 발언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느냐입니다. 지난 19일 이하상 권우현 변호사는 한덕수 전 국무총리 재판에서 소란을 피웠고 재판장 이진관 부장판사로부터 15일 감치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신원 확인 과정에서 미비한 부분이 있어 곧바로 석방됐고 그 직후 유튜브에 등장해 이 판사에게 원색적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약한 놈이다. 전문 용어로 뭐도 아닌 사람이다. 표현 하나하나가 법정에서 변론을 해야 하는 변호사들이 쓸 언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은 논란이 커지자 갑자기 삭제 비공개 처리됐습니다. 법원행정처가 형사 고발을 하고 서울중앙지법이 변협에 징계를 요청하는 등 조치가 잇따르자 영상을 급히 내렸다는 분석이 나오죠. 그러자 이번엔 증거인멸 아니냐는 또 다른 논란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이하상 변호사는 이에 대해 이제 상대는 판사가 아니라 대통령이다. 전선이 명확해졌다는 식의 설명을 내놓았습니다. 즉, 향후 모든 대응을 대통령과의 대립구도로 가져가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사법부에 대한 모욕과 명예훼손 혐의는 계속 남아있고 대법원 법원행정처는 이미 두 변호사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사건을 법정 질서를 훼손한 중대 사안으로 규정하고 서울경찰청 공공범죄수사대로 사건을 넘겨 신속하고 엄정한 수사를 예고했습니다. 조만간 고발인 조사 일정이 잡히면 본격적인 수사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가운데 있었던 또 하나의 사건, 수원지법에서 열린 이화영 전 부지사 재판에선 검찰이 재판부의 판단에 반발해 집단 퇴정하기도 했습니다. 사법부와 법무부 검찰 사이에서 벌어지는 긴장과 마찰 역시 결국 이번 사태와 별개로 보기 어렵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해외 순방을 마친 이재명 대통령이 귀국 후 가장 먼저 내놓은 메시지는 사법 모독 행위에 대해 엄정 감찰 수사하라는 지시였습니다. 대통령은 사법부 독립은 민주주의 헌정 질서의 핵심이라고 강조하며 이번 사안들이 단순한 무례나 오해의 문제가 아니라 헌정 질서 전반을 흔들 수 있는 위험 요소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법무부, 대검찰청, 법원행정처, 그리고 경찰까지 각 기관의 대응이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고 이제 공은 수사와 감찰로 넘어갔습니다. 결국 이 문제의 본질은 하나입니다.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 안에서 법의 권위와 법정의 질서가 어디까지 흔들릴 수 있는가? 그리고 그 흔들림을 막는 최종 장치는 무엇인가? 이 질문을 피할 수 없게 됐다는 점입니다. 앞으로 수사가 어떻게 전개되느냐에 따라 또 이 변호사들의 추가 발언과 법무부 법원의 대응에 따라 이번 사태는 단순한 변호인의 일탈을 넘어서 사법부와 행정부 사이의 긴장으로까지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사건은 이제 시작입니다. 지켜봐야 합니다. 그리고 질문해야 합니다. 법을 다루는 사람들이 법을 어디까지 존중하고 있는가? 이 질문이 이번 논란의 가장 중요한 출발점일 겁니다.